안녕하세요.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상면에 위치한 경치 좋고 깔끔한 구십구 평 전원주택입니다. 공기 좋고 경치 좋은 마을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현리시내까지 팔 점 삼 킬로미터, 차량 십일 분 거리이며 청평역까지 칠 점 구 킬로미터 차량 구 분 거리입니다. 관광지인 아침고요수목원, 잣향기 푸른숲도 사 점 구 킬로미터, 차량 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힐링하러 가기도 좋을 것 같네요. 매물 입구까지 진입로가 잘 깔려있는 전원주택단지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매물이 경사에 위치해 있지만 자연석들로 평탄하게 토목공사 후 지어진 주택이라 불편함이 없겠네요. 조경수들과 벚꽃나무로 조경이 잘 가꾸어져 있어 밖에서도 눈에 띄네요. 깔끔한 디자인의 펜스와 소나무 두 그루가 입구를 지키고 있네요. 도로 쪽으로는 작은 화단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구 평이며 도로지분 이십 평이 별도로 있습니다. 등본상으로는 십구 평이지만 내부 확장 공사를 진행하여 실평수 이십칠 평 정도의 일반 목구조 주택입니다. 주택 주위로 나무 데크가 넓게 시공되어 있어 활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야외 수전과 작은 텃밭도 있네요. 주택 뒤쪽으로도 창이 넓게 나 있고 데크가 넓게 되어 있어서 힐링 공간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난방은 전기, 수도는 지하수이며 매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주방과 거실이 바로 보입니다. 상부장이 넉넉히 있는 일자형 주방입니다. 세탁실입니다. 넓은 다용도실 및 기역자형 보조주방이 있습니다. 넓은 다용도실, 주방과 보조주방까지 있어 주부님들이 좋아할 것 같네요. 창이 넓게 나 있고 천장이 높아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거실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상면에 위치한 경치 좋고 깔끔한 구십구 평 전원주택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